저희 메인 부대 작물들 <laughs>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포포나무 이렇게 화분으로 옮겼는데 또 싱싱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. 또 여기는 비파나무거든요. 위쪽에 또 새로운 순이 좀 나오고 있는데 화분에 심었지만 또 올여름 또 많이 성장하고 또 비파 열매가 맺힐 때까지 또 잘 자라는 모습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는 1세다래 나무인데 저번 주에는 싹이 좀 작았었는데 올해는 좀 잎이 많이 커졌네요. 하여튼 1세다래 나무도 건강하게 잘 크고 다래 열릴 때까지 잘 키워보도록 할게요. 저희 하우스 안에 있는 작물들도 어떤지 한번 볼게요. 여기는 아무래도 비가 와도 물이 없어서 계속 물을 주어야 되는데 그래도 이제 따뜻하다 보니까 작물들이 잘 크는 것 같습니다. 여기 비파나무도, 포포나무도 작지만 또 잎을 또 많이 또 올해 많이 냈네요. 더 가지도 벌고 크게 잘 자라줬으면 좋겠습니다. 물을 좀 주고 가도록 할게요. 또 여기는 이제 수박들인데 제가 정확하게 이게 일반 수박인지 복수박인지는 모르겠는데 두 개짜리는 일반 수박, 복수박 이렇고 요 한 개짜리는 애플 수박이거든요. 일단 수박들이 또 잘 따뜻한 속이라서 그런지 잘 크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얘들을 좀 물을 좀 주든지 아니면 이제 햇빛을 좀 받아야 되니까 수박들을 좀 밖으로 내줄까 생각도 하거든요. 주중에 또 비가 한번 온다고 해서 한 번 정도 밖에 내주고 비도 맞고 햇살 아래서 더 잘 크는지 또 그 모습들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는 이제 저번 주에 참외를 두 개 샀는데요. 일단 요 하우스 안에서 좀 적응할 수 있도록 이 하우스 안에 두었거든요. 좀 이따가 또 밖에 내주고 해서 또 잘 클 수 있도록 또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이 나물은 제가 볼 때마다 <laughs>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일단 요 하우스 안에 이렇게 들어오면서 훨씬 건강하게 잘 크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얘가 음지에서 또 잘 번식을 한다 하더라고요. 좀 이렇게 포기 나누기나 좀 해서 저쪽 바깥쪽에 음지 쪽에도 한번 심어줘서 잘 크는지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여기 끝꽂이에서 심었던 이 왕보리수 잘 땅에 적응하고 잘 크고 있습니다. 쑥쑥 자라서 또 얘들도 열매 맺고 또 하여튼 번식을 잘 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. 그리고 여기 또 씨앗으로 심었던 땅두릅 두 개도 잘 크고 있습니다. 근데 여기 포도는 이제 죽었네요. 이게 올해 꺾고지 해가지고.